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 뭐, 나, 뭐, 사람이 많은 게 너무 무섭소.
아, <laughs> 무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아이고, 이러고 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요즘 뭐 이것 때문에 악수 안 한다 그래서 악수는 안 하겠습니다.
예.
네.
저리 앉아, 저리 있어, 저가 있어. 저희는 옛날 집이어갖고, <laughs> 여러 호수래요.
예, 예. 아이고, 사투리를 아주 구수하게 하시네.
아이고.
고향이 어디세요?
예.
고향이 어디세요?
네?
고향이.
고향이요, 저, 영산포예요. 네.
영산포. 아, 그러시고. 여기 애호박찌개를 잘한다 그래서 왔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저희가 제일로 애호박찌개가 전국에서 원조예요.
아, 그러세요? 예, 예.
네, 딱 23년 되었어요.
23년.
네, 근데 이제 광주 시내고 어디 전국에 다 퍼졌습니다.
아, <laughs> 애호박찌개를 원래 어렸을 때부터 드셨습니까?
예, 이제 아니 식당을 하다 보니까 옛날에 이제 시골에서 우리가 호박하고 돼지고기 넣어서 해 먹었잖아요.
아, 음, 음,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한번 길에서 줬더니 손님들이 반응이 좋아가지고.
아, 애호박찌개가 이제는 전국적으로 유명한 음식이 돼서, 요즘 장사는 좀 어떠세요?
네. <laughs> 장사요.
장사는 좀,
저희는 그전에는 잘 뛰었어요. 근데 요즘은 아무래도 이제 요 거시기 때문에, 예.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래도 저희 회전은 해 나가요. 네.
아, 그러세요. 오늘 거리에 사람이 거의 없네요.
오늘은 일요일이라
아, 일요일이라서. <laughs> 그래도 하여튼 잘해 나가고 계시니까.
아이고 떨리네요.
<laughs> 잘해 나가고 계시니까.
<laughs> 네.
예, 예. 요즘 이제 총선 가까워 왔잖아요.
네.
예. 어디 사세요? 사시기는?
네.
우리 사장님 사시는 데가 어디시냐?
어디서 사냐고요?
예, 예.
요 지금 살기는 요 아파트에 살아요.
아, 바로 옆에.
네.
여기가 무슨 구죠?
얘가 임동입니다.
예?
북구 임, 예.
북구, 북구. 지금 국회의원이 누군지 아세요? <laughs> 누구죠?
알죠. 김경진 국회의원, 경진.
김. 아, 김경진 의원.
예.
아, 예, 예.
그거 이제 예비로 나오신 분들은 뭐 정준호 씨, 그리고
예, 예, 예. 예.
누구요?
<laughs> 오준호.
<laughs> 어준호. <laughs> 예.
아, 민주당 분들이죠, 그분들은. 김경진 의원은 민주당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김정인은 아니에요.
지금 무소속이죠. 예, 김경진 의원은 대안신당인가?
네. 네.
아,
그래도 요 광주다 많이 잘하셨어요.
예. 아, 그렇습니까? 지역의 여론이 좋습니까?
네.
아, 그래요. 민주당 아닌데도?
네.
아, 그렇습니다. 김경진 의원 지지자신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요즘 아, 이게 이 애호박찌개, 어우, 정말 냄새가 너무 좋다.
네.
<laughs> 예.
저희는 그렇게 요 애호박찌개를 이제 생목살 갖다가 이제 고기 먼저 이제 양념 같은 게 넣고 이제 바글바글 끓여요.
음, 음.
끓이다가 이제 물 부어가지고 이제 그놈을 떠서 끓이다가 이제 호박을 넣어서 나갑니다.
아, 그렇구나. 맛있겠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조금 이따.
네.
조금 이따 먹고. 그다음에 총선 얘기 조금 더.
네.
<laughs> 요즘 어디 선거 앞두고 식당에 오시면 손님들 선거 얘기 많이 안 하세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난, 야, 저희 집은 내가 경험도 없이 식당을 했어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반찬으로 제가 승부를 많이 했어요.
네. 아니, 아니. 선거 얘기 많이 안 하느냐고.
경험 요즘은 없어요.
선거 얘기 별로 안 해요?
응, 아직은 안 왔어요.
아직은 안 해요.
네.
아직 분위기가 무르익지 않은 모양이구나. 여기는 지금 민주당 후보들이 후보가 되려고 지금 굉장히 경쟁이 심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전라도는 민주당을 많이 선택했죠.
그럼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김경진 의원은 지금 민주당 아니잖아요. 무소속 후보, 무소속인가? 지금 대안신당인가? 하여튼 그 민주당하고 이번에는 선거가 볼만 하겠네요. 현역 국회의원이 민주당이 아니니까. <laughs> 정치에 관심 없으세요?
예.
<laughs> 예, 그러게. 특별히 얘기하실 게 없을 것 같은데. 예.
예, 그러네요. <laughs>
예, 이 통째로 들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 맛만 한번 볼까요?
네.
예, 아이고. 아, 시원하고 맛있다. 이거 어떻게 먹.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사업 잘 하십시오. 예, 예. 식당 더 번창하시고요. 네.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나이가 73이에요.
네, 네. 어유, 뭐,
<laughs> 아이고, 그래도 고생을 했어도 제가,
주름 하나 없으신데. <laughs> 예. 자녀분들은 다 성장하셨어요.
네, 편히 했어요.
이제 다 출가하시고. 예, 예. 하여튼 그러면 행복하십시오. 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모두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아이고, 너무 깨끗하게 해놓으셨네요.
아, 예.
예. <laughs> 젊은 사장님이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요즘 그래 어떻습니까? <laughs>
요즘 뭐 아시다시피 코로나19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생계와 뭐 학업 다 걱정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도 이 난관을 빨리 극복해서 모든 국민과 정부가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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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저 코로나 오기 전에도 광주도 장사 안 된다고 상인들이 많이 그러죠.
네. 네, 평소시에도 많이 안 좋았는데 이제 이번에 큰 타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코로나 때문에. 예. 손님이 확 줄었습니까, 진짜?
거의 80%가 줄었다고.
80%가 줄었다고.
네, 80%가 줄었습니다.
아, 아이고.
네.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대체적으로 다.
그러면
네.
집에서 안 나오시는 모양이네, 다.
네.
식사하러.
<laughs> 일단 건강을 걱정하시니까.
<laughs> 예. 예.
예.
이 집은 육전이 맛있다고 해서 저희가 왔는데, 예.
네, 저희는 이제 광주 육전이 좀 유명하다시피 광주 육전이 좀 유명해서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요.
예. 예, 예.
광주 시민, 광주 지역 분들도 많이 드시는 편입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
그렇구나. 아. 아이고, 오늘 우리 육전도 좀 싸주시고요.
네. <laughs>
요즘 어떻게 총선 얘기는 좀 많이 하시나요?
지금 총선 얘기가 좀 있다가 이제 많이 뭐 선거 운동도 하시고 그러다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뭐 총선에 말씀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다들 못 움직이네.
예.
여기는 지역이 무슨 구죠?
여기는 서구입니다. 광주 서구.
서구.
예.
국회의원이 누구세요?
지금 송갑석 의원님 하고 있습니다.
아, 송갑석 의원. 송갑석 의원은 민주당이 아니죠?
네, 민주당입니다.
아, 민주당이죠?
예, 예, 네.
민주당. 아, 그렇구나. 광주에서 그럼 민주당 출신으로 지난번에 당선이 됐나요? 아니면,
이제 우리 저번에 국민의당에 송기석 의원이 계시다가 예, 보궐선거로 예, 송갑석 의원이 된 겁니다.
음, 예, 예. 아, 중간에 보궐선거를 했구나. 송갑석 의원이 됐구나. 여기 광주는 뭐 민주당 일색 아니에요?
예, 전혀 아닙니다. 예, 예.
아니에요? 예.
지금 뭐 인물로 보고 있지, 뭐 굳이 뭐 민주당이라고 무조건 찍고 좀 그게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음, 아, 아, 바뀌었어요.
예.
하긴 여긴 지금 민주당 의원보다 예전에 국민의당 출신 의원들이 많죠.
네, 광주, 예, 전체 국민당 의원들이니까 현재는 네.
예. 아, 아. 그리고 광주 시민들 요즘 분위기는 인물 보고 찍자 이런 게 좀 강한가요?
제 주위에는 그런 편입니다. 예.
아, 당 보고 찍자보다도.
네.
음,
제 주위에는 거의 인물로 이제 좀 바뀌어보자, 광주도.
아, 예.
이제.
여기 뭐 보수 정당은 워낙 뭐 맥을 못 추니까 논외로 하더라도 이 지금 인물 저 이 민주당을 좀 이번에 확 밀어주자 이런 분위기는 없어요?
예. 네. 아, 전혀 없습니다.
누구든.
예.
아, 그래요.
이제
아,
여러 큰 면으로 봐서는 모르겠는데 제 주위에 뭐 저 모임하거나 뭐 식사 자리에서 정치 이야기 나오면 이제 그런 것보다 이제 우리 지역을 위해서 누가 더 진심으로 당선된 후에도 누가 더 진심으로 좀 국가적으로나 뭐 인물을 보고 이야기하지 뭐 여기 무조건 민주당이다 그런 거는 지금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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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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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줄어들었어요.
예, 저부터도 그러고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은 여기 뭐 정당 지지율과 관계없이 인물만 좋으면은 한번 해볼 만 하겠네요.
제 생각에 그럴 것 같습니다.
선거를. 아, 그래요? 예, 예.
훌륭하시고 예.
아, 그렇구나.
지역민들 위해서 활동하신 분이라면 얼마든지.
아, 여기는 누구누구 지금 뛰고 있나요?
지금 현역 의원 뭐 선거법서 의원 뭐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그리고 통합 그 민주평화당의 김명진 후보가 그 두 분 정도 좀 활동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예. 음, 음. 활동, 아, 그렇구나. 예.
네,
여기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2년 가까이 됐습니다. 예.
아, 새로 시작하신 거예요? 아니면 딴 데서 하시다?
새로 시작한 겁니다.
새로 시작하셨어요?
네.
어떻게 해서 이 식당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이제 집사람이 음식에 관심이 많아서 한번 해보고 싶다.
네. 음,
그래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 원래는 뭘 하셨는데?
네, 저는 가구 공장 하고 있고요.
아, 지금 현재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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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부업으로 하고 계신. 아, 사모님, 사모님, 예, 그거구나.
집사람이 이제 사장, <laughs> 예, 예.
아,
통화십니다. 거기서 보고 TV에서도 많이 뵀는데 참 진짜 합리적이고 지금 제 인상으로서 너무 좋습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뭐 TV 나와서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네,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광주에서 팬을 만나니까 더 반갑네.
예.
아니 그 유시민 이사님도 대구에서도 뭐 만나시고
예, 예.
네. 아니
지금
가구 공장이라 하면 어떤 걸 말씀하세요?
뭐 싱크대 이제 붙받이장.
아, 그런 거 짜갖고, 예, 공급하고.
네, 제작.
예.
청년 재벌이신 것 같아요,
아유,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주 음식점도 이렇게 좋은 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보니까. <laughs>
네, 이게 광주의 이제 모든 보험회사와 뭐 모든 유흥이나 뭐 제일 활발한, 예, 광주에서.
보기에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겠네요, 평소에는.
네, 여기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그 통합 신당은 잘 아무래도 예, 예,
예, 예. 지금 미래통합당은 그런 대로 제가
포장 포장.
예,
뭐 잘 <laughs> 통합은 됐는데 앞으로가 문제죠, 뭐.
예, 네.
예.
붙인 거 좀 찍어주세요.
거기에 지금 대장이시죠?
<laughs> 아니, 저, 예, 예.
의원님. 이 위원장, 예, 예, 예,
혁신통합추진위원장을 하다가, 예, 예, 이제 당이 새로 만들어져 갖고, <laughs> 당이 만들어져서
잘하시네. 대장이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제.
좀 합리적으로 해가지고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지금 광주도
음, 음.
뭐 굳이 민주당을 떠나서 지금 보통 사람들 뭐 중도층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여기도 싫고 저기도 싫고 뭐
예. 예, 예, 예.
사장님 좀
언제든지.
그러니까 이게 조금 합리적이 되면
지금 짜고 있죠? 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네네.
지난번에는 여기 국민의당 바람이 확 불었잖아요.
네, 네.
광주 전남이. 지금은 그때랑 좀 다르죠?
지금 무슨 바람이 없고 지금 뭐 나오는 당이 없으니까 민주당 빼고는 뭐 나오는 당이 없으니까 바람 나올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인물 보고. 예.
뭐 합리적이고 뭐 그런다. 뭐 미래 통합당인데.
아. 아니, 근데 제가 요즘 그 얘기를 들었는데 워낙 뭐 미래통합당은 여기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여기서도 이를테면은 좀 그 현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여론도 상당히 형성이 돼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좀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식자층 중심으로 해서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여론조사 내용을 보면 상당히 그 현 정권을 지지하는 건 맞는데 현 정권을 지지하더라도 이 정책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 비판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래도 뭐, 네, 예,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수출 경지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첫 번째가 우리나라 국민의 건강과 우리나라 국민의 경제 생활인데 지금 의사협회에서도 뭐 수차례 중국인 뭐 입국 금지를 애로 사항도 있겠지만 그런 문제점도 좀 지금 다시 한번 생각이 들고 예, 뭐 당장에 또 벌써 우리 대구도 우리 같은 지역인데 대구 폐렴 해버리고 대구 하면 그분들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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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음. <laughs> 아이고, 이해력도 아주 크시고 또 합리적이시네.
<laughs> 네. <laughs>
사모님이신가 보죠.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쪽으로 가서 이렇게 보시면서 그냥 옆에 서서 계시죠.
네, 네, 같이 말씀하시죠. 아, <laughs> 반갑습니다. 네. 이 육전은 어디서 배우셨어요?
엄마한테요.
아, 그럼 어머님은 원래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그 방식대로 아, 그 식당을 하신 건 아니고요.
네. 네네.
아, 아,
어렸을 때 많이 먹어봐가지고.
부잣집이셨나 보다.
네?
어렸을 때 육전을 많이 먹었어요.
고향이 어디?
그때는 이 고기를 안 했죠.
그러면 무슨 고기를 했죠? 어렸을 때는?
그냥 돼지고기도 하고 소고기도 하고 그냥.
나 돼지고기라고. 고향이 어디신데요? 여기 그 나주에.
나주요. 나주 남편.
이게 원가가 많이 치이겠는데?
네?
그렇다고 비싸게 받기는 좀 그렇잖아요.
아롱사태 특수부위예요.
이게 소를 잡으면 이제 아롱사태라고 특수부위 이제 조그만 뭐 많은 양이 아니라 조그만 양이 나오고 또 이제 타 지역에서 오시면은 이 각자 바로 앞에 테이블에서 꽂아놓은 그런 대접받는 기분을 받는다고 손님들이 좀 좋아하시는 편이에요.
음, 예, 예, 아롱사태. 음, 어, 어, 아, 그렇구나. 예. 밀가루에서 계란을 해갖고 이렇게 찹쌀가루로.
네, 찹쌀가루로. 네,
아, 저기 찹쌀가루.
네. 그 아무래도 저는 뜨거울 때 드셔야 좀 맛있는데 이제 바로바로 옆에서 꺼주시니까 좀 많이 좋아하시고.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간장에 찍어 먹나요?
네.
아니요, 콩가루 소스하고요.
아니면 간을?
저희가 이제 또 파절이 따로 붙여가지고 파절이도 같이 드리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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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절이해서. 음,
그리고 묵은지랑 같이 싸서 드셔도 맛있고요.
아, 뭐. 그래서 이게 1인분에 얼마예요?
1인분에 27,000원입니다.
27,000원.
네.
소고기는 어디서 가져오세요?
여기는 저희 이제 거래처 예, 몇 군데 있습니다.
대주는 데가 있나 보지. 예, 이 광주 전남에서는 소고기가 유명한 데가 어디 어디예요? 나주도 좀 유명하죠? 나주 쪽.
네, 나주, 네. 장흥도 유명하고요.
장흥.
예. 이 위원장님은 육전 한 번도 안 드셔보셨나요?
육전, 아니, 먹어봤죠.
네.
저 광주 자주 왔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저는 어느 지역이나 다 있는데 여기 육전은 정말 이 고기 맛이 살아있는 육전이죠.
네.
여기 육전은.
네.
딴 데는 뭐 이렇게 좀 다져갖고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일요일도 원래 영업을 하세요?
네. 저희 365일 영업하고 있습니다.
365일 다 하세요?
네.
그럼 언제 쉬세요? 우리 사모님은 언제 쉬세요? 사장님은?
예, 젊었을 때 열심히.
<laughs> 아, 이거 52시간 노동제가 저기 업주한테는 영 해당이 안 되는 모양이죠.
예. <laughs>
자녀분은?
예, 딸 3명 있습니다.
세 명?
네.
이거 되게 애국자시네.
네.
역시 돈을 잘 버시니까.
<laughs> 아이고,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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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래도 지금 아이들이 어릴 텐데.
네, 초등학생들이라.
아, 그렇군요.
네.
댁도 여기 가까우세요, 그러면?
네, 가까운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육전에 막걸리를 하든지 소주를 한 잔 딱 해야 돼요.
광주를 대표하는 막걸리는 뭐예요?
지금 무등산 막걸리 저희는
무등산 막걸리.
무등산 막걸리요?
있습니다. 예.
무등산 막걸리가 광주에서 제일 인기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무등산 막걸리로, 지난번에 안 늙는 막걸리 드셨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